네, 여러분이 직접 모아주신 이 자료들을 보니까요. 국내 통신 시장의 두 거인, SK텔레콤과 KT. 정말 흥미로운 갈림길에 서 있네요.
맞아요. 이 통신시장 포화라는 건 똑같은 위기인데 미래를 위해서 꺼내든 카드가 완전히 달라요.
그렇죠. 오늘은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두 기업의 야심찬 계획 또 그 속내는 뭔지 한번 깊숙이 파고 들어가 보죠.
좋습니다. 한쪽은 글로벌 AI company가 되겠다 이렇게 선언하면서 자체 기술로 세계 무대를 딱 정조준했고요. 다른 한쪽은 AICT company, 그러니까 AI랑 자기들 강점인 정보통신 기술, CT를 융합하겠다 이러면서 외부의 강력한 파트너랑 손을 잡았어요. 국내 시장 지배력 강화, 여기에 집중하는 모양새죠.
같은 문제인데 해법이 이렇게 다르다니 왜 이런 차이가 생긴 걸까요? 애초에 왜 변해야만 했을까요?
글쎄요. 이 자료들을 쭉 보면요. 일단 5G는 뭐 보급될 만큼 됐고 정부는 통신비 내려라 압박하고 알뜰폰은 계속 치고 올라오고 그러니까 기존 통신 사업만 가지고는 더 이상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건 뭐 단순 다각화가 아니라 거의 생존을 위한 정체성 전환 요구, 뭐 이렇게 봐야겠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SKT의 선택은 와, 정말 담대합니다. 글로벌 AI company로의 완전 변신.
글로벌 AI company.
네, 유영상 대표가 신년사에서도 강조했듯이 그냥 AI가 아니라 돈 버는 AI. 이걸 만들겠다는 아주 실질적인 목표를 내건 거죠.
돈 버는 AI.
네, SKT 하면 딱 떠오르는 그 도전 DNA 있잖아요. 그 불확실성을 그냥 정면 돌파하겠다. 이런 의지가 아주 강하게 읽힙니다.
글로벌 그리고 AI company 이 단어들 자체에서 야심이 막 느껴지는데요. 단순히 뭐 해외 진출 이게 아니라 통신사를 넘어서 아예 AI 기술 기업으로 가겠다. 이런 선언인 거죠.
정확합니다. 통신망 빌려주는 사업자, 이걸 넘어서 AI 기술, 플랫폼, 이걸 직접 소유하고 그걸로 세계 시장에서 한번 붙어보겠다 이거죠.
그룹 차원까지 생각하는 거군요.
그렇죠. SK 하이닉스의 그 AI 반도체, 또 SK C&C의 IT 역량, 이런 그룹 전체 시너지를 다 염두에 둔 상당히 고위험 고수익 전략이라고 봐야 합니다. 핵심은 결국 기술 주권 확보예요.
기술 주권.
네, 이게 성공하면 정말 막대한 이윤을 얻겠지만 만약 실패하면 그 타격도 어마어마할 수 있는 그런 큰 베팅인 거죠.
반면에 KT는 김영섭 대표 체제 아래서 AICT 컴퍼니를 선언하면서 좀 다른 길을 갔어요.
네.
2020년에 내놨던 그 디지코 전략, 그거 연장선상으로 보이는데 AI랑 자신들의 강점인 정보통신 기술, CT를 딱 융합하겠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될까요?
맞아요. 2025년을 AICT company 도약의 원년으로 삼겠다 이런 포부도 밝혔고요.
아, 원년.
KT의 접근은 훨씬 실리적이에요.
핵심 자산, 그러니까 통신 인프라랑 CT 역량, 이걸 AI로 강화해서 수익을 내겠다.
가진 걸로 잘 해보겠다.
그렇죠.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기보다는 우리가 가진 걸 극대화하자 이런 전략인 거죠. 여기서 특히 눈에 띄는 건 마이크로소프트, MS와의 아주 강력한 파트너십입니다.
아, MS?
네, 모든 기술을 막 우리가 다 개발할 거야 이런 리스크를 지기보다는 이미 검증된 글로벌 리더랑 손잡고 시장에 빠르게 대응하겠다. 어찌 보면 위험 회피적이면서도 꽤 영리한 선택일 수 있어요.
허허, 재밌네요. 그러니까 SKT는 직접 배를 만들어서 저 망망대해로 나아가려는 거고, KT는 강력한 함대, 그러니까 MS와 연합해서 이 연안의 패권을 장악하려 한다. 이렇게 비유할 수 있겠네요.
딱 그런 그림이네요.
자, 그럼 이 큰 그림의 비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지 그 전략을 좀 더 들여다보죠. SKT의 AI 피라미드 전략부터 좀 볼까요?
네, SKT는 AI 피라미드라는 틀을 제시했죠. 최근에 이걸 2.0으로 업데이트하면서 AI 데이터 센터, 줄여서 AIDC, 그리고 기업용 AI 전환 솔루션인 AIX, 마지막으로 개인 AI 비서 같은 서비스 AI B2C, 이렇게 세 개의 큰 축으로 구체화했어요.
AIDC, AIX, AI B2C.
네, 간단히 말하면 AI의 기반 인프라부터 이걸 응용한 서비스까지 그 가치사슬 전체를 우리가 직접 장악하겠다 이런 야심인 거죠.
AI 데이터 센터는 뭐 AI 시대의 필수 기반 시설일 거고, AIX는 기업들 디지털 전환 돕는 거, AI B2C는 그 A 같은 서비스. 아, 그림이 그려지네요. 그룹 역량까지 총동원하는 그런 수직 통합 모델인 거군요.
맞습니다. 자강, 그러니까 자체 역량 강화랑 협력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면서요. 예를 들어 AIDC 분야에서는 2030년까지 연매출 1조 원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1조 원이요?
네, 그룹이 가진 하드웨어 역량까지 다 활용해서 시너지를 내겠다 이런 계산인 거죠.
그럼 KT의 AI ICT 전략은 어떤가요? 피라미드 같은 그런 명확한 구조도보다는 좀 더 실용적인 사업 계획에 가깝다고 하셨는데.
네, 맞아요. 특히 KT는 구체적인 재무 목표를 강조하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2028년까지 ROE, 자기자본 이익률을 9에서 10% 달성하겠다. 또 AIIT 분야 매출 비중을 19%까지 늘리겠다. 뭐 이런 식이죠.
이건 뭐 시장에다 대고 우리는 이렇게 돈 벌 겁니다라고 명확하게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KT는 철저하게 시장 중심적입니다. 자기들이 가진 강력한 자산, 통신, 미디어, 클라우드, 여기에 AI를 잘 접목해서 가치를 높이고 특히 기업 대상 AI 전환, 이걸 AX라고 부르는데 이 시장에 집중합니다.
AX 시장.
네, 2028년까지 이 AX 사업 매출을 지금보다 3배 성장시키겠다. 이런 구체적인 목표도 내놨어요.
그리고 이 전략의 심장에는 역시나 MS와의 그 포괄적인 파트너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역시 MS군요.
네, 전형적인 선택과 집중 전략이죠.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조직 구조도 이런 전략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SKT는 AI 관련해서만 4개나 되는 독립사업부를 만들었다면서요.
네.
이건 뭐 피라미드 구조를 조직에 그대로 심어놓은 듯한 느낌인데 KT는 반대로 기존 기업 부문이랑 신사업을 합쳐서 거대한 B2B 조직을 만들었다고요.
맞아요. SKT는 각 AI 제품이나 서비스 개발에 최적화된 구조를 짠 거고 KT는 통합된 AICT 솔루션을 기업 고객한테 효과적으로 제안하고 판매하기 위한 그런 시장 중심 구조를 택한 겁니다. 조직도 자체가 각자의 전략 지도를 보여주는 셈이죠.
아하, 그렇군요. 두 회사 다 오래전부터 비통신 사업을 키워왔는데 이 포트폴리오를 들여다보면 그 전략적 배경의 차이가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SKT는 비통신 매출 비중이 한 20% 정도 된다고 자료에 나와 있는데 미디어 쪽 SK 브로드밴드, 또 enterprise, 그러니까 AIDC나 클라우드, 그리고 AI 기술회사 사피온 이런 식으로 AI 전략하고 직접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분야에 딱 집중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SKT의 포트폴리오는 AI, 미디어, 클라우드 같은 미래 핵심 성장 동력과 연계해서 아주 전략적으로 구축된 뭐랄까 전략 구축형 모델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민간 기업으로 출발해서 경쟁 속에서 성장해온 그 DNA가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반면에 KT는 비통신 비중이 훨씬 커서 이미 40%를 넘었고 목표는 50%라고요?
네.
와, 통신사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비중인데 구성을 보니까 ICT 신사업 말고도 금융, BC카드나 K뱅크, 또 위성방송 스카이라이프, 부동산 KT 에스테이트, 컨텐츠 지니뮤직, KT 스튜디오 지니. 와, 정말 다양하네요.
그렇죠. 이건 KT가 원래 국영기업 한국통신이었잖아요. 거기서 민영화된 역사랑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전국적인 부동산 자산이나 금융자회사 같은 막대한 유무형 자산을 그대로 물려받았거든요.
아, 물려받은 자산이 많군요.
네. 그래서 디지코나 지금의 AICT 전략은 이런 유산을 AI 시대에 맞게 현대화하고 이걸로 수익을 내는 과정, 그거랑 맞닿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래된 전화국 부지를 데이터 센터나 상업용 부동산으로 개발하는 식으로요.
아하.
물려받은 자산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이른바 자산활용형 전략인 거죠. 여기서 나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AICT 전환에 아주 든든한 밑천이 되어주고 있고요.
자, 이제 드디어 AI 경쟁의 최전선으로 한번 가보죠. AI 비서, B2B 솔루션, 그리고 동맹 전략. 여기서 두 회사의 접근법이 아주 극명하게 갈리는데요. 먼저 개인 사용자를 위한 AI 비서, SKT의 ADOT. 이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나요?
ADOT은요, 단순히 뭐 물어보면 답해주고 이런 걸 넘어서 사용자의 일상에 아주 깊숙이 파고드는 만능 비서를 지향해요.
자체 개발한 LLM, 거대 언어 모델이죠. A.X를 기반으로 하고요.
A.X.
네. 심지어 사용자의 숨은 의도까지 파악해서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agentic workflow라는 기술까지 도입했어요.
Agentic workflow 좀 어렵네요.
예를 들면 뭐 통화 녹음해서 요약해주고 여러 하위 에이전트들이 협업해서 복잡한 일을 처리해주고 또 6개 이상의 글로벌 AI 모델을 통합해서 검색 결과 보여주고 기능이 아주 강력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이걸 구독 모델로 만들어서 수익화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KT의 AI 비서는 좀 다르다고요. 미디어 AI 에이전트라는 이름부터가.
네. 이름처럼 딱 자기들 핵심 플랫폼인 지니TV 안에 탑재돼서 미디어 시청 경험을 극대화하는 데 특화돼 있어요.
아, 지니TV 안에 들어가는 거군요.
네. 예를 들어 뭐 야, 그 재밌는 군대 드라마 좀 찾아줘. 이렇게 말로 검색하거나 뭐 하이라이트만 골라보거나 하는 그런 기능들이죠. 기술적으로는 이것도 MS와의 협력을 통해서 개발됐고 MS의 LLM 기술을 활용합니다.
이것도 MS군요.
그렇죠. 목표는 분명해요. AI 기반의 차별화된 경험으로 자기들 미디어 생태계 안에 사용자를 딱 묶어두고 lock-in, IPTV 경쟁력을 강화하겠다 이겁니다. SKT가 범용 AI 비서를 지향한다면 KT는 자기들 핵심 서비스 강화에 집중하는 거죠.
B2B 시장은 훨씬 더 치열해 보이는데요. SKT는 AIX, 그러니까 AI Transformation이라는 이름 아래서 자체 개발한 거랑 또 KAA Alliance 파트너들이랑 같이 만든 다양한 솔루션들, 뭐 AICC, AI contact center죠. 그리고 AI 비전 기술, 업무 자동화해주는 A.Biz 이런 것들을 아주 전방위적으로 내세우고 있네요.
네, 다양한 산업에 적용할 수 있는 표준화된 솔루션을 쫙 뿌려서 확산시키려는 전략이고요. 반면에 KT는 AX, 이것도 AI Transformation인데 이 전략 아래서 MS와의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금융, 공공, 제조 같은 특정 산업 분야를 아주 깊숙이 파고듭니다.
특정 산업을 targeting하는군요.
네, 특히 AICC 사업 같은 경우는 수주가 막 폭발적으로 늘면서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자리 잡았어요. 컨설팅부터 구축, 운영까지 그냥 다 해주는 end-to-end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강점입니다.
동맹 전략도 진짜 흥미로워요. SKT는 개방형 생태계 이걸 추구하네요. 글로벌 통신사들, 뭐 도이치텔레콤이나 EN 같은 데랑 연합해서 통신사 특화 LLM을 공동 개발하는 글로벌 Telco AI Alliance, GTAA라고 하죠.
GTAA.
네. 그리고 국내의 유망한 AI KAI Alliance까지. 이건 뭐 판을 제대로 키우려는 의도가 보이는데요.
그렇죠. 반면에 KT는 딱 한 회사, MS와의 깊고 포괄적인 수직적 통합을 선택했어요. 수조 원 규모의 다년 계약을 맺고 한국형 AI 모델을 공동 개발하고 보안이 강화된 클라우드를 구축하고 공동으로 AX 토탈 서비스 조직까지 만들고 이건 뭐 거의 운명 공동체 수준인데요.
허허, 정말 그렇네요. 이건 진짜 고전적인 make or buy 딜레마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SKT는 핵심 기술을 우리가 직접 주겠다. Make 전략으로 장기적인 기술 주권하고 높은 수익을 노리지만 막대한 투자와 시간이라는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고,
KT는 저 거대 기업들하고 기초 모델 경쟁하는 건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보고 이미 검증된 기술을 가져와서 한국 시장에 맞게 최적화하는 Buy and Customize 전략으로 속도와 효율을 택한 거죠. 다만 이제 수익 배분 문제라든가 파트너한테 너무 의존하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숙제는 남는 거고요.
결국 SKT는 AI 기술 자체가 미래의 금광이라고 믿고 직접 곡괭이를 만들어서 파는 길을 택했고, KT는 이미 검증된 금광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금을 캐낼 파트너를 찾아서 같이 캐는 길을 택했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완전히 다른 미래에 베팅하고 있는 거죠.
AI 말고도 두 회사가 주목하는 미래 먹거리가 또 있죠. 바로 UAM, 도심항공교통하고 디지털 헬스케어인데요. 아직은 초기 시장이지만 잠재력은 커 보입니다. 특히 UAM은 2040년에 국내 시장 규모가 109억 달러, 우리 돈으로 10조 원이 넘을 전망이라니 양사 모두 정부 실증 사업 KUAM 그랜드 챌린지에 뛰어들었군요.
네, 그렇죠. SKT는 한국공항공사 한화시스템하고 KUAM 드림팀을 구성했어요. SKT는 상공통신망 구축하고 운영하는 거랑 T맵 기반의 모빌리티 서비스, MaaS라고 하죠, 이걸 담당하고요. 글로벌 기체 제조사인 조비 에비에이션하고도 협력합니다. 모빌리티 플랫폼 연계가 강점으로 보여요.
KT는 현대차, 현대건설하고 손을 잡았고요. 이쪽은 교통관리 시스템 UATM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랑 통신 인프라 개발을 주도하고 있어요. 특히 5G와 위성을 이중화한 항공망이라던가 초정밀 측위 기술 같은 기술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미 실증 1단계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하니까 기술적인 완성도 측면에서는 자신감이 좀 엿보이네요.
그렇습니다. SKT가 서비스 플랫폼 쪽에 강점이 있다면 KT는 기체, 인프라, 관제 이걸 다 아우르는 통합 솔루션 구축에서 좀 더 두각을 나타내는 모습이에요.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도 만만치 않죠. 2032년에는 202억 달러 규모로 급성장이 예상된다는데 양사 모두 과거에 이 분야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이 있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이제 AI를 무기로 다시 도전하고 있습니다. SKT는 AI 기반의 진단 보조 쪽에 집중하는군요. 음성 데이터로 후두암 같은 걸 진단하는 서비스. 이건 지금 인허가 진행 중이고요. 발달장애 조기 진단 솔루션도 서울대병원이랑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미 상용화돼서 해외, 일본, 호주, 북미까지 나간 반려동물 엑스레이 분석 서비스 엑스칼리버도 있고요.
기술 중심 접근이죠. 반면에 KT는 예전에 좀 저수익 사업들은 정리하고 AICT 역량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 사업으로 재편했어요. 정부 사업에 참여해서 LLM 챗봇 기반의 AI 정신건강 플랫폼 이걸 구축 중이고요.
아, 정신건강 플랫폼.
네, 그리고 병원 정보 시스템하고 연동되는 원격 의료라든가 병원 내 물류 로봇 같은 스마트 병원 솔루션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파트너들하고 협력하는 생태계 중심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결국 이 모든 전략들은 숫자로, 그러니까 재무 성과와 기업 가치로 평가받게 될 텐데요. 자료를 보면 전통적인 통신 사업은 안정적이긴 한데 성장은 좀 둔화됐고 이제는 비통신 부문이 성장을 이끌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SKT는 2024년에 이익 성장이 그래도 양호했고 특히 아까 말한 AIX하고 AI 데이터 센터 매출 증가가 기여를 했군요.
네, 맞아요. 하지만 시장에서는 아직 SKT의 AI 전략 성과가 본격적인 재무 수치로 딱 연결되지는 않았다는 평가가 있고요. 또 대규모 투자를 했는데 이거 회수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그 불확실성에 대한 지적도 좀 있습니다.
물론 2025년부터 신사업 성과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지금은 저평가 상태일 수 있다, 이런 기대감도 공존하고요.
KT는 그 디지코 전환 성과로 2022년에 처음으로 매출 25조 원을 돌파했고 비통신, 특히 AICC 사업 매출이 아주 폭증했네요.
네, 작년에 구조조정 비용 때문에 이익이 잠깐 줄긴 했지만 장기적으로는 비용 효율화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많아요.
최근에 시장의 평가는 오히려 KT 쪽이 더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KT가 발표한 아주 구체적인 기업 가치 제고 계획이 시장에서 큰 호응을 얻었어요. 2028년까지 ROE 9, 10% 달성, AI IT 매출 비중 3배 확대, 1조 원 규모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목표랑 실행 방안 제시가 아주 주요했죠.
아, 주주 환원 가지.
그렇죠. 구조조정 효과에 대한 기대감, 또 MS와 협력이 가시화되는 거, 적극적인 주주 환원, 이런 것들이 다 맞물리면서 최근에 KT 주가가 SKT를 넘어서고 심지어 22년 만에 시가총액을 추월하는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와, 22년 만에요.
네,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KT의 이런 실리적인 AICT 전략하고 가치 제고 동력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이 모아주신 이 귀한 자료들 덕분에 AI 시대를 맞아서 정말 정반대의 길을 선택한 두 거인, SKT와 KT의 전략과 현재까지의 성적표를 아주 흥미롭게 살펴봤습니다. 결국 자체 기술 개발이냐 아니면 최적화된 응용이냐 이 싸움이네요.
그렇죠. 이건 여러분께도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이런 거대한 기술 대전환기에 SKT처럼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핵심 원천 기술을 직접 확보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현명한 길일까요? 아니면 KT처럼 이미 검증된 기술을 특정 시장에 맞춰서 빠르게 통합하고 적용하는 능력을 극대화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가치를 창출하는 더 확실한 방법일까요? 여러분은 어느 쪽의 미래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시나요?